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제가 한번 책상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제가 진짜 엉망진창이어서, 잘 찍을지는 모르겠네요. 한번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손으로 이렇게 표시하면서 할게요. 일단은 이게 저희 책상인데, 이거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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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 때문에 제가 맨날 가운데에서만 찍는 거예요. 저도 이렇게 옆으로 옮기고 싶고 이렇게 가고 싶고 해도 얘네 둘 때문에 문제입니다. 이렇게 찍으면 이게 보여서 문제고요. 그래서 딱 가운데로 찍는 거고요. 이게 저의 스탠드인데요. 되게 작죠? 작은데 화면이 진짜 잘 비춰져요. 이렇게 켰다, 아니 껐다, 켰다, 껐다, 켰다, 껐다, 켰다. <laughs> 이제 뭘로 움직이냐면 이게 저 버튼이 있는 건지 알고 계속 눌렀어요. 근데 안 켜지더라고요. 근데 살짝만 해도 이렇게 켜져요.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눌러도. 그리고 이렇게 접이식이에요. 그러면 예쁜 토끼 모양. 그리고 이거는 난방 그건데 아무튼 난방이고요. 쓰레기통. 얘 지금 이거는 노트북으로 충전이 되는 거고요. 이거는 책상 옆에 있는 오븐, 미니 오븐이고요. 거치대. 이 알파 방금 들려왔는데 일단 저번에 스탠드 산, 아니 요번이래. 저번에 알파 들렸는데 스탠드 산 거하고 아무튼 쓰레기통 산 거, 쓰레기통도 새 거예요. 아무튼 이렇게 손 거치대로 하니까 좀 그렇네요. 이렇게 이제는 이거를 이렇게 키면 너무 밝잖아요. 밝으니까 이렇게 살짝 돌려가지고 이렇게 사용합니다. 근데 너무 됐다. 근데 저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너무 밝아가지고 이렇게 사용하려고 합니다. 아무튼 이렇게 책상 소개는 마치도록 할게요. 그러면 이상으로 책상 소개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